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으로 정치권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6월 초 조기 대선에 이어 내년 지방선거까지 선거 일정이 급박하게 돌아갈 텐데요. 이런 가운데 윤 전 대통령이 약속했던 지역 현안 사업의 동력 상실 우려가 제기됩니다. 계속해서 유소라 기자입니다.
정치권의 시선은 60일 내로 치러야 하는 조기 대선과 내년 지방선거로 쏠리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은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에 일제히 환영 입장을 냈습니다. 민주당은 조기 대선에 강한 드라이브를 거는 동시에 내년 지방선거에서 과반 의석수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을 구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충청북도와 대한민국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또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려워서 일단 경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부터 일단 고민하는 그런 기회로 좀.
국민의힘은 정권 붕괴 충격 속 정치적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일단 수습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선고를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우리 국민의힘 충북도당은 앞으로 국정 안정, 민생 회복에 대해서도 최선을 다하고 더 낮은 자세로 도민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선거에도 힘을 합쳐서.
여당 소속 단체장들도 조기 대선에 이은 지방선거를 고려해 민심을 잃지 않으려 분주한 행보를 보일 것으로 예측됩니다. 탄핵 반대를 외쳤던 김영환 충북지사는 헌재의 결정을 존중한다며 즉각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 정부가 적극 지원을 천명했던 충북 지역 주요 공약과 현안 사업 일부는 앞날이 불투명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오송 K바이오 스퀘어 조성과 AI 바이오 영재고 건립, 충청권 광역철도 건설 등이 차기 정부의 정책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핵심 현안의 조기 대선 공약 관철을 위해 정치권이 역량을 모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충북 지역에 쌓여있는 현안들이 많습니다. 차분하게 정리하여서 각 정당에 이러한 것들을 잘 전달하고 이번 대선에 반영되도록 각 정파와 정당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정치적 격변 속 충북의 주요 현안이 차기 선거에서 중심 의제로 반영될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정치권의 유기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